십일월을 감사의 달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다음 주는 온 교회가 추수감사절로 지킵니다. 우리가 농촌 삶을 살지 않기 때문에 이 추수감사가 얼마나 감격스러운 것인지 잘 모릅니다. 사실은 저도 농촌 출신이 아니라 시골교회를 한번 가봤더니 그 추수감사절 때 이렇게 지게에다가 또는 소 달구지에다 이렇게 곡식을 갖고 오는 경우를 봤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의 생명을 연장해 주신 하나님께 우리 한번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가 추수감사절이지만 free service입니다. Free. 여러분, 삶의 한순간 한순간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죠. 설교 제목을 보고 음, 빈손 <laughs> 꼭 돈 갖고 오라는 얘기구나 <laughs> 그렇게 들으시면 섭섭하죠. 그건 아니죠. 미국 사람이 제일 많이 쓰는 게 thank you라는 말입니다. 작은 일에도 thank you를 참 많이 합니다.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학교에서 thank you를 배워왔어요. 근데 이 thank you 문화에 익숙하지 않은 제가 애들이 사사건건 thank you thank you 그러니까 이게 낯설더라고요. 오래전 얘기인데. 그래서 애들한테 적당히 해라. 한국 사람들은 이 thank you 잘 쓰지 않습니다. 요즘들은 좀 어떻게 달라졌는지 모르겠지만 몇 년 전에 한국에 방문했다가 우연히 백화점에 들렀습니다. 제가 미국에 사던 대로 제 뒤에 여자분이 따라오길래 문을 열어드렸어요. 그랬더니 thank you도 안 하고 그냥 쓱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또 바로 남자 몇 사람이 따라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냥 붙들고 있어야지 어떡하겠어요. 붙들었어요. 그랬더니 누구도 thank you 안 합니다. 그리고 아래를 쓱 쳐다보더니 이분 건 괜찮은데 백화점에 취직할 사람은 아닌데 그렇게 저를 쳐다보는 눈치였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한국이구나. 그리고 얼른 문을 닫고 저도 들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 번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라 그런 말이 나와요. 일 년에 세 번 남자들은 정기적으로 하나님께 찾아와야 된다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이분들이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은 출애굽 이후의 얘기입니다. 본격적으로는 사백삼십 년 동안 제사 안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헌금, 헌물 드리지 않았습니다. 이집트 군인이나 정부에서 시키는 대로 일을 하면서 문자 그대로 종으로 살았습니다. 아무런 소망도 미래도 예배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하나님을 알기 전에 갈 데 없는데 주일날 정기적으로 교회나 가볼까 하시는 분들 여기 하나도 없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세상 원하는 대로 다 살았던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구원을 받고 난 이후에는 정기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오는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나온 다음에 그들도 예배드리러 하나님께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 열 가지 재앙을 지내면서 모세가 바로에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나가는 이유는 예배드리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죄에서 해방된 우리도 똑같이 감사의 제사로 예배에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대표적인 예배 세 가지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하나는 무교절, 무교병을 먹는 절기입니다. 이것은 종교가 없기 때문에 무교가 아니고 누룩이 없기 때문에 no yeast. 그래서 누룩을 먹지 않은 빵을 먹는 날입니다. 바로 이집트에 나올 때 발효되지 않은 그 빵을 들쳐업고 나왔던 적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맥추절인데 보리 추수를 기념하는 칠월 첫째 주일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에서는 왜 맥주절도 지내나 그랬는데 맥주절이 아니고 맥추절입니다. 맥추. 마지막은 수장절인데 이 감출 장자를 씁니다. 그래서 추수한 것을 창고에다 감추는, 저장한 다음에 드리는 감사 제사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누구에게 감사할 것인가? 여러분, 누구에게 감사합니까? 네, 그러면 설교 끝났네요. 하나님에게 감사하는 겁니다. 저분이 누굴까요? 사진을 보시면 누구예요? 네, 나이는 들었지만 여전히 얼굴은 음, 옛날 신영균입니다. 올해 구십일 세입니다. 은퇴한 배우. 지난 화요일 날 십일월 십이일 날 이분이 중앙일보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 기사가 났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명보극장하고 재산 오백억을 이제 사회에 기증하겠다. 그리고 한 말이, 죽을 때 내 관에는 성경책만 하나 넣어달라. 그 혹시 그 기사를 보셨습니까? 신분들 많이 보시네요. 이분이요, 서울대 치과대학을 나온 재원입니다. 우연히 영화계에 발을 들여놓고 인기를 누리면서 일 년에 삼십 편의 영화를 찍었고요. 전성기 이십 년간 약 삼백 편의 영화를 찍었습니다. 저는 한 편도 안 찍었는데. 이분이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오늘까지 술, 담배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자, 그 흔한 영화배우 스캔들 한 번도 없었습니다. 도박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분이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 뭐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신영균 씨가 십오 대 십육 대 국회의원을 지냈고요. 그리고 최고의 스타덤에 올라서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그분이 하는 말이, 나의 나 된 것은 내 연기력 때문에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다. 내 관에는 성경책 하나만 넣어달라. 그리고 나는 오늘까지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도요, 목사가 하면은요, 별 정답 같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유명한 사람들이 하면 꼭 정답 같아. 천팔백육십삼 년에 링컨 대통령이 추수감사절 그 날을 국가 공휴일로 선포합니다. 전 국민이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것을 호소합니다. 천팔백육십삼 년 어느 때인가요? 남북전쟁입니다. 총알이 왔다 갔다 하는 그때 Thanksgiving을 국가 공휴일로 정합니다. 그러면서 상식적으로 감사를 드리기는 참 어려운 시절이지만 그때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때가 오면 나무는 과일을 맺고 넓은 들에는 곡식이 여물어갑니다. 이 맑은 하늘과 공기, 우리의 죄를 참고 용서하신 하나님, 고통이 있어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내전을 겪으면서 그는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을 인용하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촉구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일에는 감사의 대상이 있지요. 부모님께 감사할 수도 있고요. 선생님에게 감사할 수도 있습니다. 신세를 진 분에게 감사의 표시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월 달이 무슨 달인지 아시나요? 그건 또 무슨 뜬금없는 얘기요? 지난 시월은 교회력에서 Pastors Appreciation Week입니다. Appreciation Month예요. 그래서 목사한테 감사를 드리는 달이 시월 달입니다. 한국 교회는 이걸 잘 지키지 않는데 옆에 교회들은 다 지켜요. 그래서 아마 운전하면서 오실 때 영어로 쓰신 거 보셨을 것이죠. Thank you, Pastor Jerry 뭐 이렇게 쓴 거 보셨죠? 그게 Pastors Appreciation Month가 시월이기 때문에 그걸 쓰는 거죠. 목사에게도 감사할 수 있고 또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리는 거죠. 그런데 우리 모든 감사의 대상은 오직 하나이신 하나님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자, 이, 이걸 줄임이래요. 범사에 항상 하나님께 감사.
범사에 항상. 여기서 걸려요. 우리는 범사가 잘 안 돼요. 감사가 항상 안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범사에 항상 하라. 야고보서 일 장 칠 절도 말합니다. 각장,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좋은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성경에는 감사라는 말이 백구십육 번 나오는데 그 감사의 유일한 대상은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감사를 그분에게 올려드리는 게 적절하다는 것입니다. 어느 선교사님이 아프리카에서 선교할 때입니다. 원주민 한 사람이 병을 앓고 있었는데 그 선교사님이 그 병에 잘 듣는 약을 마침 가지고 있었습니다. 서양 약이니까 잘 듣죠. 원주민은 그게 무슨 약인지는 모르지만 그 약 때문에 깨끗이 나았습니다. 그 후에 원주민 가정을 심방한 선교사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 약통을 선반에 올려놓고 일정한 시간이 되면 거기다가 절하는 거예요. 약통에게 감사. 여러분, 우리가 웃었지만 우리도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에게 감사를 해야 되는데 약통에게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고 섭리하시고 통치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에게는 감사하지만 그것을 허락하신 원초자이신 하나님에게는 감사를 뜸하게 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선교사 대신에 엉뚱한 약통에 감사를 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우상숭배가 다른 거 아닙니다. 진정한 섬김의 대상이 하나님인데 거기에다가 thank you하지 아니하고 엉뚱한 돌이나 나무나 산이나 이런 데다 thank you를 한다는 거죠. 하나님 그걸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 예수님조차도 하나님과 동일하게 삼위일체이셨지만 항상 하늘을 우러러 감사드렸다고 그렇게 나옵니다. 나사로를 살릴 때도 그랬어요. 오병이어 기적을 베풀 때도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평생 하나님께만 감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무엇을 감사할 것인가? 아까 성경처럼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이 그분에게서부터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하나도 감사하지 못할 게 없습니다. 신앙이 깊은 사람은 작은 것도 감사합니다. 신앙이 얕은 사람은 큰 거에만 감사합니다. 그런데 인생은요, 큰 거에만 감사하다 보면 한 달에 감사할 일이 몇 번 없습니다. 살아보셔서 아시겠지만 한 달에 웃을 날, 웃을 수 있는 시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일상적인 삶이 돌아가기 때문에 그 루틴의 삶 속에도 작은 것 하나 찾아내서 감사한다는 것은 신경이 섬세하지 않으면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큰 사람은 작은 일에도 감사합니다. 그냥 아무 일 없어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입으로라도 늘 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보면 누가 너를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게 뭐냐? 내가 받았은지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내에게 얼마 지불하고 장가 가셨어요? 여러분 남편들 한 푼도 안 내고 이제 아내하고 사는 거잖아요. 아내들은 그 남편 데려오는데 돈 들였어요? 저희 집사람 저한테 일불도 안 주고 날 데려왔어요. 나도 그랬어. 서로 그러고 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다 주신 거라고요, 사실은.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게 주신 모든 은혜, all the grace of God, 그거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선택적 감사를 합니다. 뭐가 이렇게 remarkable하게, 뭐가 이렇게 두드러지게 현저하게 나타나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혹시 교통사고가 내 옆에서 확 지나갔는데 나는 살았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런데 늘 잘 걸어 다닐 때는 그때는 감사 안 해요. 여러분, 살아있음에 감사해야 됩니다. 시카고에 가면은 게렛 신학교라고 있는데 감리교 열두 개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한 두어 번 간 적이 있어요. 이 게렛 신학교가 바로 미시간 호수 옆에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관광 유람선이 불타서 침몰하고 있었습니다. 육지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았을 때입니다. 호수 저기에, 여기저기에서 사람들이 살려달라고 아우성이었습니다. 농부들과 사람들이 막 모여들어서 누가 수영할 수 있으면 좀 들어가라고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마침 게렛 신학교에 다니던 에드워드 스펜서라고 하는 신학생이 여름방학 동안에 미시간에서 생명을 구조하는 그 lifeguard였습니다. 뭐 이거 딱이죠. 그래서 그대로 물 속에 뛰어들었습니다. 허우적거리는 사람을 한 사람 한 사람 꺼내기를 열일곱 명을 꺼냈습니다. 그러면서 배에서 떨어진 파편과 나무 조각에 머리가 찢어지고 모서리가 깨지고 온몸이 아픈데도 신학생이니 얼마나 사명감이 투철하겠어요. 열일곱 명을 구출하고요. 기운이 다 떨어져서 해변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날의 열일곱 명은 새로운 인생을 출발했지만 에드워드 스펜서는 꿈이 포기됐습니다. 그날 몸을 너무 무리하게 쓴 나머지 후유증을 극복할 수 없게 되었고요. 그는 더 이상 공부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목회자와 그리고 신학자가 되기를 원했던 그의 꿈이 그날 포기됐고 전신마비 상태로 휠체어에 앉아서 평생을 보냈습니다. 그의 용기를 다루었던 기사들이 여기저기 신문에 나왔고 기자들이 물어봅니다. 당신에게 기억에 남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렇게 대답하지요. 기억에 나는 것 하나뿐입니다. 제가 구해준 열일곱 명 중에 한 명도 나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하거나 찾아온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목사가 되고 싶었던 사람의 꿈이 좌절됐고 한 인생이 포기가 됐는데도 아무도 그에게 감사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감사는요, 어떻게 보면 영적 습관입니다. 작은 것에 자주 감사하다 보면 좋은 습관이 붙습니다. 그런데 작은 일에도 늘 불평하다 보면 불평도 커져요. 불평이 장성한 즉 원망을 낳느니라요. 성경에는 그런 거 없지만 우리는 생명을 구해주신 예수님 앞에 오늘 다 여기 지금 나와 있어요. 우리가 십자가를 보는 이유는 그분의 공로를 늘 기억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몸을 찢으셨습니다. 피를 흘리셨어요. 머리에 가시관을 쓰셨어요. 우리에게 고맙다는 말을 듣고 싶어서 그렇게 하신 것은 아닐 겁니다. 살아있는 것 자체가 주님의 은혜입니다. 내 인생에 아주 사소하게 일어나는 일까지도 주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숨소리 하나에도 감사의 마음을 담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의 숨결이 멈추는 날 크게 감사하고 천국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세 번째, 무엇으로 감사할 것인가? 우리끼리 농담하던 게 있습니다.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 성경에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신학생 때 그랬어요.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현찰로 사랑하자. <laughs> 아주 신학생들끼리 우리 농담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내 앞에 빈손으로 오지 말지니라. 빈손으로. 여러분, 빈손으로 오지 않을 때가 없나요? 있지요. 어쩌다가 지갑을 차에다 두고 내릴 때는 헌금 바구니가 지나가면 좀 쑥스럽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우리는 드려야 됩니다. 그것이 돈이든 신앙이든 농산물이든 이것저것 없으면 마음이든 하나님은 어떤 것이든지 다 받습니다. 민수기 이십구 장 십이 절 보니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송아지와 양과 염소를 드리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교회 오시면서 차에다가 영, 양이나 염소 싣고 오신 분 계시나요? 한 분도 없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칠 절 각 사람이 내 하나님 여호와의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물건을 드릴지니라. 오늘 교회에다 물건 드리기 위해서 어, 트렁크에 물건 싣고 오신 분 한 분도 없습니다. 신약시대 때 가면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송아지나 양과 염소 물건 시대는 지나갔고 그 이후로는 쉽게 이제는 돈을 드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즐겨낼 때 사랑합니다. 즐겨낼 때. 나그네 인생길에 어느 것 하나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수위에는 주머니가 없다. 관 속에 캐비넷이 없습니다. 저는 장례차 뒤에 유골차 따라가는 거 본 적이 없습니다.
미국에서 묘자리를 사두는 사람은 있는데 그 묘자리에 가지고 들어갈 어떤 퍼니처, 뭐 가구를 주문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보호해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냥 감사하는 거죠. 그리고 힘 닿는 대로 드리는 것뿐입니다. 목숨을 구해주셨는데 우리가 뭘 못 드리겠어요? 정말 감사할 물건이 없으면 그냥 마음만 드려도 되는 겁니다. 이십 세기 초에 뉴욕의 싱싱 감옥이라고 하는 감옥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루이스 로웨이스라고 하는, 어, 교도소 소장이 있었는데 그 와이프는 캐더린이었고 아들 둘이 있었습니다. 교도소 소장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자기 아들 둘을 교도소 직원들하고 또 교도소의 죄수들하고 농구하고 야구할 수 있도록 늘 애들을 그 교도소에 풀어놨어요. 저 같으면 그렇게 못할 거예요. 우리 애들이 뭘 배울까 봐. 자기 와이프는 교도소에 있는 그 죄수들에게 늘 상담하도록 그렇게 했고 본인도 원했습니다. 그래서 안 못 보는 맹인 죄수가 있는 걸 알고 이 캐더린은 점자를 배워서 성경을 가르칩니다. 벙어리 죄수를 위해서 수화법을 직접 배워가지고 그 교도소 소장 부인인 캐더린이 수화로 통화를 합니다. 자기 아들 둘은 늘 농구시키고 야구시키면서 그 교도소 사람들의 마음을 릴렉스하게 하고 그리고 돌이킵니다. 그 부인이 죄수들의 어머니가 되어서 한 분 한 분 상담하면서 예수를 믿게 하고 성경 공부를 가르쳤는데 천구백삼십칠 년 어느 날 캐더린이 교통사고가 나서 죽었습니다. 캐더린의 시신이 집에서 운구되어 묘지로 떠나는 날 육백 명의 죄수들이 감옥 정문에 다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소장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장님, 우리는 캐더린 여사에게 너무나 큰 빚을 졌습니다. 뭐라도 감사하고 싶습니다. 뭐 어떻게 감사할 거예요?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자 소장이 결심을 합니다. 교도소 문을 열어주고 육백 명에게 총을 겨누지 않고 감독관 없이 육백 명 자기들끼리 나가서 그 와이프 죽은 그 묘지에 장례식을 치르고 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그들이 나가서 뉴욕의 어느 시가지로 들어갔다면 시가지는 범죄 표적이 될 겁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생기면 교도소 소장은 당장 세상 말로 모가지가 떨어지는 거죠. 미국 형무소에 그런 일 한 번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소장은 육백 명에게 허락합니다. 오늘 저녁까지 다 들어오라고. 육백 명이 길을 지어서 이게 무리를 지어서 그 캐더린의 묘지까지 가는데 좌우에는 들꽃들이 만발합니다. 그 들꽃들을 너도나도 할 거 없이 다 따서 한 움큼씩 들고 갔습니다. 육백 명이 드린 꽃이 그 캐더린의 관 위에서 작은 언덕처럼 쌓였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날 저녁 점호를 취했을 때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돌아왔다는 사실입니다.
초라한 들꽃이었지만 그들은 감사를 표현할 줄 알았고, 비록 죄수의 몸이었지만 그들은 철저히 감사의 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빈 마음으로 오지 말라. 빈 마음으로. 추수감사 헌금이야 일 년에 한 번 드리면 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그분에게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구원의 은총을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저녁에 간단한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고, 그리고 하루의 일 가운데 지켜주신 하나님, 잠자리까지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신 하나님, 크고 작은 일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드러내 주시고 오늘까지 생명을 지켜주신 하나님, 그분에게 감사한다면 빈 마음, 빈손이라도 주님은 늘 받아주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가지고 갈 것이 있기 때문에 늘 주님 앞에 빈손으로 가지 말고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